박준희 관악구청장이 십일 일 취임 일 주년 기념 현대HCN 특별대담 녹화를 마쳤습니다. 박 구청장은 일 년간 성과를 자체 평가했는데 스스로에게 팔십구 점을 줬습니다. 구동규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박준희 관악구청장은 구청 일 층에 만들어진 관악청을 일 년 동안 가장 큰 보람으로 꼽았습니다. 박 구청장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관악청에서 정책 제안과 민원을 직접 해결합니다. 일 년간 이백삼십이 건을 받아 백팔십 건을 처리했습니다.
이제 심부전증을 알고 있었는데 이게 하지정맥류까지 합병이 왔는데 돈이 없어서 이제 수술을 못 하니까 이, 이 부분을 좀 지원을 해달라 이거였어요. 그 소식을 듣고 이제 의료 긴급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해서 바로 어, 수술을 하게 됐거든요. 수술 잘 됐다고 또 전화까지 왔어요.
가장 힘을 쏟은 사업으로는 낙성 벤처밸리를 내세웠습니다. 관악 창업공간에 벤처기업 열한 개가 입주하는 등 성과도 나타납니다. 지역경제 활성화에 역점을 둔 결과입니다.
서울대학교를 중심으로 해서 낙성 벤처밸리, 이 대학동 쪽에는 창업밸리를 만들어서 클러스터를 이루면서 어, 지역의 첨단 산업 단지를 반드시 육성해야 된다.
취임 일 주년을 맞아 마련된 현대HCN 박준희 구청장 특별대담. 관악의 현재와 미래를 살펴볼 수 있는 방송은 다음 주 전파를 탑니다. HCN 뉴스 구동규입니다.